선수 관문 준비합니다. 앞마당 멀티를 가져가고 있는데 앞마당 쪽에 수정탑이 없어서 두 번째 수정탑을 찾으러 김도욱 선수도 맵 곳곳을 살펴볼 것 같거든요. 자신의 움직임도 뭔가 이 전진 건물에 대한 확인을 해주려고 움직임 가져갑니다. 사도 한 기 더. 앞마당 멀티를 가져가기 위해서 일단 벙커. 자신이 안쪽으로 들어왔지만 관문을 하나 지어서 삼관문이에요. 근데 어차피 김도욱 선수도 삼관문인 거 체크를 해줬거든요. 위치 자체를 굉장히 수비적으로 가져갈 생각 해야 됩니다. 탱크 생산. 기본적으로 선수비를 하겠다는 생각이기 때문에 해병과 탱크 생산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황혼우회. 추적자 대신 사도를 찍죠. 자, 오사도입니다. 자, 건설로봇 사냥에 나서죠. 어차피 뭐 건설로봇 잡히는 거 사도 던지면서 예측을 한 상황이긴 했기 때문에 지금 정도의 상황에서 세 개 잡히는 것도 초반인 걸 감안하면 좀 피해가 크기는 큰데 사도를 다 잡으면 되는데 어, 사도 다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사도를 살, 잡아주면 뭐 건설로봇 세 개 던진 게 나쁘지 않았을 것 같은데 병력 다 살아갔어요. 한 기 잡혔죠, 사도. 그리고 황혼우회 대련소 준비합니다. 아직까지는 뭐 사신이 살아있는 상황이라 김도욱 선수도 이 사신 활용해서 세 번째 멀티 타이밍 확인해주고 상대방의 병력 조합 어떻게 갖춰가는지 본진 쪽까지 들어갈 수 있으면 가장 베스트긴 한데 들어가기는 사실상 좀 힘들어 보이긴 해요. 그냥 지금 할 수 있는 거는 세 번째 멀티 타이밍을 빠르게 확인해주는 것. 필요한 움직임이죠. 환상불사조. 마찬가지 주성욱 선수도 김도욱 선수의 빌드가 어떤 식으로 구축이 되고 있는지 하러 떠납니다.
그리고 준비까지. 일단 주성욱 선수는 김도욱 선수의 빌드를 모두 체크했습니다. 병력의 조합이나 아, 무기고가 준비되면 지뢰를 좀 더 적극적으로 활용하겠구나 뭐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었고, 사신이 뒤쪽으로 돌아왔던 것 그것도 완벽하게 잘 잘라내고 삼일일 또 병력들 내려옵니다. 추적자. 지금은 김도, 아, 뭐 주성욱 선수도 당분간은 양산체제를 갖춰야 하기 때문에 병력들을 무리하게 움직이기보다는 이 추적자로 나오는 병력들을 조금씩 잘라먹는 플레이를 보여줘야겠다. 삼일일 스캔을 통해서 테크 건물 모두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앞마당 쪽에 찍었던 거는 상대방의 병력의 양도 한번 체크를 하기 위해서 스캔을 찍은 건데, 오우, 별다른 이득을 거두지는 못해요. 양 선수 병력의 뭐 생산에만 집중을 하고 있고 공격적인 움직임은 나오지 않습니다. 후방 상태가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의료선 레드랍 이후에 들고 있습니다. 불사조 이번에도 안쪽으로 오일일까지 테크를 갖추고 있는 거 확인해요. 선수도 병력 생산에 집중하고 있고, 어찌됐든 프로토스의 병력의 효율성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재련소에서는 공업만 계속 눌러주고 있습니다. 아까 두 번째 경기에도 공삼업까지 완료가 되어 있어서 상대방이 이 업그레이드 완료된 병력보다 더 좋은 효율성을 보여줍니다. 해병 다 잘라주기 시작합니다. 어, 자르면서 뒤쪽으로 빠져요. 머신 생산, 두 번째 로봇공학 시설, 재련소 하나 더 지으면서 업그레이드 계속 맞춰가겠다는 생각인데요. 김도욱 선수의 병력도 많습니다. 주성욱 선수 조합이 좀 필요한 상황. 머신이 적어도 한 두 개 이상은 보유가 되어 있어야 수비를 원활하게 해줄 수 있을 것 같은데, 김도욱 선수는 또 드랍을 생각하고 있는 것. 스캔을 통해서 병력의 위치를 좀 파악하려고 하고 있고, 병력도 계속 올라와요.
적자, 불멸자, 삼파수기와 거신은 지금 로봇공학 시설 두 개에서 두 개씩 생산이 이어지고 있네요. 단순 그냥 바이킹 없는 상태로 이 병력으로만 피해주기는 조금 어려운 이죠. 반면 힘싸움에서는 공 선수도 안정감을 더해가고 있습니다. 해병 불곰 지뢰 또 마찬가지. 계속 어신의 힘을 비중을 실어준 이후에는 암흑성소 갖추면서 암기까지 보유하겠다는 생각입니다. 포베이스의 자원력을 바탕으로 상대방에게 혼란스러운 손을 진짜 많이 가는 플레이를 하게 만들어주고 있는 드랍을 갈려다가 일단 뒤쪽으로 다시 빠집니다. 그리고 바이킹과 해방선을 같이 찍어요. 융합로 지으면서 뭐 해방선의 사거리 업그레이드를 좀 해준다거나 기본적인 업그레이드도 김도욱 선수 밀려서는 안 되는 상황이죠. 관문 계속 늘어납니다. 십사 관문 준비하고 있어요, 주성욱. 그냥 뭐 우관 준비하면서 뭐 테크를 넘어가는 상황보다는 역시나 힘싸움에 집중을 하면서 경기를 잡아가려고 합니다. 인구수 거의 이백 다 채웠고요. 김도욱 선수도 조합을 잘 갖춰놨습니다. 광전사 추적자 거신, 마찬가지 광전사 추적자 파수기 거신, 멸자까지 힘싸움에서 완벽한 승리를 거두는 게 중요한데요. 김도욱 선수도 뭐 의료선을 돌린다거나 이런 플레이보다는 힘싸움에 집중하기 위해서 병력 생산에 계속 집중을 하고 있거든요. 아, 관측선 잘라줍니다.
관측선의 위치 또한 지금 병력들이 돌아올 만한 곳에 모두 배치가 되고 있고, 관측선이 없는 곳은 사도를 배치시킴으로써 위치를 꼼꼼하게 체크해주고 있죠. 아, 관문이 지금 계속 늘어나요. 십팔 관문까지 늘립니다. <laughs> 주성욱. 네, 십팔 관문이에요. 아, 그리고 이십 관문까지 준비하면서 우주 관문도 두 개 늘렸거든요. 그러니까 양단체제 완벽하게 갖춰서 힘싸움할 때 그냥 추가 생산해서 병력 잘려도 그냥 밀어버리겠다는 생각으로 계속 그냥 관문만 늘려나가고 있거든요. 이십 관문의 <laughs> 주성욱 선수와 팔 병영의 김도욱 선수. 은근히 해방선의 개체수를 계속 늘리고 있는 상황이라 만약에 이거 주성욱 선수도 조합 한번 깨져버려서 추적자의 비중이 깨져버리면 해방선이 마음 놓고 공격을 가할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되는 상황 중에 하나긴 하죠. 자, 본인의 광전사 인구수를 뚫어줍니다. 그리고 암흑기사를 대신 생산하기 시작하죠. 자, 십일 암기예요. 자, 암기, 암기! 자, 오! 자, 달려듭니다! 자, 십일 암기 화력 어마어마하죠. 자, 그래도 순식간에 병력 정리했고. 자, 들어가요. 광전사, 추적자, 거신. 자, 분열기. 해방선으로 계속 오지 못하게 만들어줍니다. 라인 그어주고, 자, 세시 멀티를 밀어요. 한쪽 압박하고 한쪽을 뚫어줍니다. 광전사, 추적자, 거신. 워낙 지금 주성욱 선수도 먹는 자원량이 많기 때문에 그냥 이런 식의 소모전을 하는 것도 별로 피해가 아니죠. 누적 자원 또한 삼천에서 사천대까지 넘어가고 있고, 아, 광전사, 추적자 한쪽으로 힘을 합치기 시작합니다. 자, 해방선 자르고 있는 주성욱. 오, 오, 차분하기 돌아가는 거 잘랐습니다.
사천대가 넘어가고 있어요, 자원이. 또 암흑기사 계속 생산. 빈틈 만들고 암기로 뭐 지속적인 이득을 취해주겠다는 생각이기 때문에 김도욱 선수도 딱 그냥 주성욱 선수의 병력 한번 잘라 먹고 나머지 딱 그 자리 잡으면서 김도욱 선수가 말리게 만들어줘야 되는데, 주성욱 선수가 애초에 뭐 그렇게 정면 힘싸움을 주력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정면 쪽에 병력 보여주고 암기로 흔드는 플레이들을 계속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틈이 만들어지기 쉽지 않죠. 자, 그리고 어차피 병력 많다. 암흑기사 던지면서 계속 소모전 합니다. 자, 해방선. 와, 자, 주성욱. 자, 우관에서는 특별하게 뭐 우주모함이 생산되거나 그러진 않고 있어요. 계속 그냥 암흑기사 던집니다. flex 하고 있는 거예요. 어차피 자원이 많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탐사정 아홉 시 쪽으로 보내주면서 자원 확보해줍니다. 인구수 확보도 정말 잘해주고 있고. 아, 오, 진출해요. 병력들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오히려 이제는 김도욱 선수가 나오기 시작하죠. 자, 병력들 분산 배치. 아홉 시 멀티 공략에 나서는데요. 이엠피. 자, 치고 들어갑니다. 탐사정 열 개 잘랐지만 이거 병력들은 뭐 마무리 정리를 해줄 수 있는 상황이고. 자, 이엠피 활용과 한 시 쪽까지. 자, 지금 이거 세 번째 멀티까지 동시에 노려요. 암기! 와! 자, 진짜 암흑기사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자, 컨트롤. 와, 잡아주지를 못해요, 암기를. 업그레이드 상태도 삼삼이. 인공제어소의 공일업까지 완료가 되어 있는 상태. 쉴드 삼업도 잠시 후면 뭐 눌러주면 금방 업그레이드 완료를 시킬 수 있겠죠? 격자 또 돌립니다. 오, 감지탑으로 계속 라인을 그어주고요. 주성욱 선수의 움직임을 체크해주고 있죠. 컨트롤 싸움.
주성욱 선수도 지금 김도욱 선수가 한 번 정도 나와주기를 바라고 있는데 나오지를 않고 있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 우관 테크의 병력들을 생산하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울 것 같기도 하고, 폭풍함으로 해방선 몰아주려고 하면 은근히 인구수를 많이 먹어서 바이킹에 의해서 녹거나 이런 상황들 나오면 그것도 애매하고, 우주모함을 선택하기 시작하네요. 자, 우주모함 판단이 오히려 더 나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어, 김도욱 선수는 전술핵까지. 이면 이제는 김도욱, 아니 주성욱 선수가 좀 염려해야 되는 거는 우관으로 넘어가고 있는 지금 타이밍에 만약에 김도욱 선수가 각 잡고 타이밍 잡고 나와버리면 인구수에서 병력량에서 좀 현저히 밀릴 수 있어서 최대한 병력 소모를 하더라도 좀 자연스럽게 해야 되거든요. 공격적인 움직임 취해서 추적자가 잡히고 오히려 상대방에게 어 내가 병력을 잘랐네? 진출해야겠는데? 라는 틈을 줘서는 안 됩니다. 어, 광전사 이쪽으로 돌리고 한시멀티 동시에 공격 들어가요. 어차피 이 광전사는 잡히더라도 인구수 확보를 해주는데 활용을 하게 될 거고, 자, 암흑기사도 보유되어 있는 상황. 곳곳에 해방선이 자리를 하고 있어서 주성욱 선수도 들어갈 곳이 없습니다. 자, 다시 한번 광전사. 아, 들어가요. 한시멀티 밀러 들어가는데요. 자, 의료선도 일 점 사로 다 잘라주고, 자, 한시멀티 밀어냅니다. 자, 해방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연스럽게 병력들이 녹아야 돼요. 자, 전술핵. 어, 주성욱 모르고 있는 것 같은데요. 자, 이쪽에 공격에 집중하고 있어서, 자, 모릅니다. 자, 핵 정확하게 떨어졌어요. 탐사정 다 녹았습니다. 계속 flex하고 있는 주성욱 선수. 그리고 김도욱 선수도 막 굳이 무리해서 병력 움직임 가져가다가 병력 잘리고 경기 내주는 것보다는 굉장히 신중하게 멀티를 늘려나가는 데 집중을 합니다. 자, 해방선으로 계속 방해. 잠시 후면 모선도 나와요.
추적자의 비중 정말 높고요. 또 전술핵 사용해요. 자, 이엠피 활용, 분열기, 첨업 폭발. 자, 또 떨어집니다. 예! 자, 일곱 시도 멀티가 있기는 있는데, 자, 전술핵 또 한번 떨구는데요. 자, 핵 떨어집니다. 오, 피해를 받아요, 주성욱. 자, 이거는 핵 떨어지기 힘들죠. 세 번이나 맞았습니다. 자, 그리고 우주모함 아까 생산하다가 지금 다시 우주모함 그냥 취소하고 지상병력에 힘을 실어주고 있는 상황이라 병력의 움직임으로 해방선을 좀 무용지물로 만드는 그런 플레이들이 나와야 되는데, 주성욱 선수, 아니 김도욱 선수도 애초에 뭐 공격을 올 생각이 아예 없어서 그냥 아예 그냥 게임 어마어마하게 길게 보고 있거든요. 자, 오, 자, 리콜. 모선이 뒤쪽으로 돌아와서 본진 쪽에 인프라 모두 파괴시켜주기 시작합니다. 자, 암기, 암기! 아, 김도욱 이거 신경 쓰지 못하고 있어요. 자, 본진 쪽 해방선. 자, 추적자 병력 무리. 자, 계속 시도합니다. 정면 쪽에도 추적자. 자, 행성 요새가 이렇게 열일을 하고 있고, 자, 기아 타고 뒤쪽으로 빠진 편이 나와 보이는데요. 이거는 자, 추적자 잘라주려면 잘라주고, 자, 해방선을 한 개씩 한 개씩 계속 줄여주기 시작합니다. 아, 이번 공격으로 주성욱 선수의 병력 녹아버렸고, 김도욱 선수가 수비를 정말 잘했어요. 자, 그래도 암흑기사가 열일을 하고 있습니다. 사령부 자원적인 타격을 일단은 주고 있고요. 아, 양산체제를 일단 무너뜨렸기 때문에 우주공항에서 근데 해방선을 꾸준히 모아주고 있습니다. 김도욱 선수. 일곱 시 멀티 날아갔고, 주성욱 선수도 지금 엄밀히 따지면 이쪽 멀티 외에는 안정적으로 자원 수급하는 곳이 없다고 보는 게 맞거든요. 자, 또 한번 자, 들어갑니다. 자, 이엠피 제대로 맞았고, 자원력에서는 오히려 김도욱 선수가 어마어마하게 여유가 생겨버렸기 때문에 주성욱 선수 이제는 말라 죽는 시나리오로 갑니다.
열점사 지지. 김도욱 선수가 네 번째 경기 장기전 끝에 승리를 거두고 이 대 이.